만약 당신이 돈이 하늘을 찌르는 재벌 회장이라면 과연 어떤 삶을 꿈꾸실 건가요? 그저 오래 벼르던 스포츠카, 수영장 딸린 저택, 온몸을 덮어도 남을 명품으로 만족하실 건가요? 허나 일부 재벌 회장님들은 놀랍게도 그 정도로는 배가 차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여자라면 기절초풍할 만한 재벌 회장님들과 그들이 열광한 여자 연예인 TOP 십. 지금 바로 숨막히는 부와 스캔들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십이 사실상 사기 결혼으로 기록된 정주영 회장과 그의 여자 김경희. 천구백오십 년대 남부럽지 않은 재벌가 집안에서 태어난 배우 김경희. 대입 준비에 바쁘던 그녀가 그냥 재미삼아 응시한 방송사 탤런트 시험에 합격하면서 인생은 순식간에 전혀 다른 방향으로 튀어버립니다. 스무 살 꽃띠였던 그녀의 눈앞에 나타난 것은 이미 오십칠 세였던 현대그룹 창업자 정주영 회장이었습니다. 그의 강력한 러브 어택은 곧 결혼 약속으로 이어졌죠. 그런데 이 결혼, 사실상 사기 결혼이라는 점에서 충격적입니다. 정주영 회장은 이미 아내와 자녀가 있는 유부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김경희와 그녀의 가족에게 철저히 숨긴 채 마치 새로운 연애처럼 결혼 승낙을 받아낸 것이죠. 그의 본처와 아이들은 당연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비밀리에 치러진 결혼식은 일반적인 웨딩홀도 가족 앞에 공식 행사도 없었습니다. 대신 정주영 회장의 부모 묘소를 찾아 인사를 대신했다니 어찌 보면 초라함의 극치라 할 만합니다. 결혼 후 몇 년이 지나서야 김경희는 티비를 통해 정주영 회장과 그의 가족을 보고 자신이 그동안 사실상 첩살이를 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결국 미국으로 떠난 김경희는 정주영 회장과 두 딸을 낳았지만 평소 검소함으로 유명했던 회장은 한 달 생활비로 단 일천 달러만 보내는 통에 어머니의 도움 없이는 생계를 유지하기조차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한 진짜 이유는 경제적 지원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두 딸의 호적 문제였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 출마했던 정주영 회장은 혼외자의 존재를 절대 인정할 수 없다며 대통령이 되면 원하는 건 다 해주겠다라고 말했지만 대선은 실패로 끝났고 결국 이천일 년 사망할 때까지도 두 딸의 호적 등록은 거부되었습니다. 정주영 회장이 세상을 떠난 후 김경희는 친자 소송을 진행했고 마침내 두 딸은 친자로 인정받아 상속권을 확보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두 차례에 걸쳐 약 백억 원가량을 상속받게 되었고 친모로부터 증여받은 칠백억 원과 합치면 총 팔백억 원의 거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몇 년이 지나지 않아 그녀는 갖은 사기와 사연으로 재산을 모두 잃게 되었고 지금은 정주영 회장의 재산 아래 가더라도 직원들에게 무시당하며 남보다 못한 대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궁금합니다. 과연 그들이 김경희에게 그렇게 할 자격이 있었을까요? 구 위 스폰서일까? 짝사랑일까? 애매모호한 관계의 주인공 이재환 회장과 이코코. 걸그룹 블레이디 블레이디 출신으로 연예계에 발을 들인 이코코. 블레이디 해체 후 그녀는 코코소리 코코소리라는 이인조 여성 듀오를 결성하며 화려한 재도약을 꿈꿨지만 결과는 기억조차 안 나는 완벽한 실패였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 로스쿨 과정까지 밟을 정도로 나름 재원이었던 그녀는 어린이 영어 교육 채널 진행자, 연예 프로그램 리포터 등 다방면에서 활약했지만 정작 그녀의 재능과 매력을 눈여겨본 이는 단 한 명, 바로 이재환 회장이었습니다. 이재환 회장은 씨제이그룹의 로열 패밀리, 이재현 회장의 친동생으로 씨제이 파워캐스트 회장을 거쳐 현재 재산홀딩스 회장에 오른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의 여성 편력은 비서 채용 과정에서 공공연히 드러나며 스스로 망신을 샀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면접 자리에서 지원자들에게 던진 질문은 참으로 업무와 무관했습니다. 남자친구랑 몇 년 됐어요? 남자친구랑 주로 어디서 만나나요? 머리를 뒤로 묶어보세요. 노래 한 곡 불러볼래요? 채용 후에는 노골적으로 남자친구와 헤어지라고 압박하고 떨어진 지원자에게는 이백만 원 주면 나한테 넘어오지 않을까? 라는 천박한 발언을 서슴지 않았던 것이 바로 이재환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선택한 여성이 바로 이코코였습니다. 콘텐츠 유통과 제작을 주력 사업으로 하는 씨제이 파워캐스트 회장의 권한을 이용해 계열사 대표에게 이코코 지원을 약속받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코코는 씨제이 계열 제작 프로그램 환승연애에 등장하게 됩니다. 사적인 문자 메시지까지 공개되며 언론은 탐욕스러운 노인과 권력에 취한 젊은 여성 사이의 스폰 관계 여부에 집중했습니다. 그러나 이코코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어머니 친구 소개로 식사 한 번 한 것이 전부이며 어르신이 카톡을 보내와 예의를 지키기 위해 답장 몇 번 했을 뿐이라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결국 이 관계가 상호적이었는지 일방적 노인의 짝사랑이었는지는 여전히 미궁입니다. 다만 그간 이재환 회장이 벌인 논란들을 보면 이코코의 해명이 조금 더 신빙성 있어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권력과 욕망이 얽힌 이 희한한 사건을 팔 위 첩에게 가장 많은 것을 준 신격호 회장과 그의 여자 서미경. 여러분은 부모님과 몇 살 차이가 나나요? 재벌가 불륜의 고전으로 꼽히는 롯데 신격호 회장과 서미경 커플은 무려 서른여덟 살이라는 나이 차이를 무시하고 사랑, 이어간 사례입니다. 서미경은 제일 회 미스 롯데 선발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롯데와의 첫 인연을 맺었습니다. 당시 그녀의 나이는 불과 열세 살이었고 신격호 회장은 이미 마음속으로 어린 소녀를 찜해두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성인이 된 직후인 천구백팔십일 년 일본으로 불러들인 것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죠. 한창 인기 절정이던 서미경의 갑작스러운 일본행은 스폰서 논란을 불러일으켰지만 결정적 증거가 없었던 탓에 단지 소문으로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삼 년 그녀가 딸 신유미를 출산하면서 상황은 달라집니다. 처음엔 신유미를 자신의 여동생으로 호적에 올렸던 서미경은 오 년 후 유전자 검사를 거쳐 딸을 신격호 회장의 호적에 넣으며 공식적으로 첩의 지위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신격호에게는 일본 유력 가문의 딸 시게미쓰 하츠코라는 정식 부인이 있었기에 서미경은 외부와 철저히 단절된 채 수십 년간 은둔하며 오직 회장의 사랑만을 갈구해야 했습니다. 한때 한국의 오드리 헵번이라 불릴 정도로 치명적인 미모를 지닌 그녀는 본처의 눈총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신격호 회장의 전폭적인 애정을 독차지했습니다. 회장은 일주일 중 오 일을 그녀와 함께 보냈다 하니 그의 애정 표현이 얼마나 특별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이천육 년 공개된 그녀의 재산입니다. 롯데시네마 수도권 지점에 팝콘과 간식을 독점 공급하는 유기개발, 롯데백화점 내 식당을 운영하는 유원실업의 실소유주가 서미경이었고 일본 롯데홀딩스 지분 육 점 팔 퍼센트까지 보유하며 롯데 총수 일가 중 가장 높은 지분을 차지했습니다. 신동주 신동빈의 지분을 합쳐도 그녀의 지분보다 낮았으니 회장이 얼마나 그녀를 예뻐했는지는 말할 필요도 없겠죠. 추정 재산만 일조 원이 넘는 서미경. 만약 선택권이 여러분에게 있다면 톱스타의 화려한 삶과 일조 원짜리 첩의 상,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칠 위 재벌가 최고의 난봉꾼 최원석 회장과 그의 여자 장은영. 동아그룹 최원석 회장과 이십여 년간 결혼 생활을 유지하다 결국 이혼한 배인순이 삼십 년 만에 에세이 커피 한 잔을 출간하며 그동안 소문으로만 떠돌던 최원석 회장과 연예인들의 문란한 사생활을 낱낱이 폭로했습니다. 내로라 하는 여배우, 탤런트, 가수들과 거리낌 없이 불륜을 저질러온 최원석 회장의 스캔들과 그를 유혹한 여자 연예인들의 충격적 비하인드 스토리가 공개되면서 사회적 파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배인순은 특히 자신과의 이혼 뒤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출신 장은영이 최원석 회장을 육체적 정신적으로 완전히 사로잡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장은영은 배인순과의 이혼 이후 최 회장과 재혼하기를 강요했고 결국 바람대로 본처 자리를 꿰차는 데 성공했습니다. 인텔리한 아나운서답게 첩이 아닌 정식 부인 자리를 차지한 그녀는 공식 석상에서도 늘 최원석 회장과 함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십이 년간 이어진 결혼 생활도 결국 합의 이혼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최원석 회장과는 십이 년간 아이가 없었던 장은영이 재혼한 남편과는 최 회장과의 이혼 후 불과 두 달 만에 임신했다는 점입니다. 말 그대로 권력과 욕망이 만들어낸 재벌가 스캔들의 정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육 위 그룹 업타운 출신 정양아와 신영광파의 배상윤. 업타운은 윤미래가 탈퇴한 뒤 제시를 새 멤버로 맞이하며 재기의 꿈을 꾸었지만 예전만큼 대중의 관심을 끌지는 못했습니다. 그 후 육 집 활동을 앞두고 새로 합류한 멤버가 바로 브라운이라는 별명을 가진 정양아였습니다. 정양아는 당시 소속사 대표이자 프로듀서였던 정연준과 이 년간 연애하며 결혼설까지 돌았지만 결국 결별을 선언하고 연예계를 떠났습니다. 이후 오랜 기간 잠적에 가까운 생활을 이어가던 그녀는 몇 년 뒤 배상윤의 해외 도피 사건과 맞물리며 다시 세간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케이에이치그룹의 배상윤 회장은 과거 강남 한복판을 떠들썩하게 만든 팔레스 호텔 사건의 핵심 인물로 난초파를 이끌다가 신영광파의 부두목까지 오른 조직폭력배 출신입니다. 이후 하얏트 호텔과 강원도 알펜시아 리조트를 차례로 인수하며 공격적인 사업 행보를 이어갔고 현재 자산 규모 사조 원대의 케이에이치그룹 회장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는 첫 번째 아내인 조명박물관 관장 구한나와 결혼한 상태에서도 정양아와 내연 관계를 유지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정양아가 미국에서 딸을 출산하자 그녀를 두 번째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이로 인해 구한나는 동서를 맡게 되었지만 대신 필룩스라는 조명회사의 실질적인 대표직을 맡으며 나쁘지 않은 조건을 받아들였습니다. 덕분에 배상윤은 첫 아내의 눈치를 덜 보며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지만 이후 사천억 원대 배임과 육백오십억 원대 횡령 혐의로 또다시 해외로 도피해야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정양아는 홀로 지내며 첫 번째 부인의 견제를 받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상윤은 도피 생활 중에도 베트남에서 정양아와 딸을 불러 호화 요트 파티를 즐기며 여전한 애정을 과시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다시 수사 당국의 관심을 끌었고 그는 또 다른 제삼국으로 몸을 숨겨야 했습니다. 현재 정양아는 출국 금지 상태로 국내에 머무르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오 위 런닝맨의 인기 스타 송지효와 오비파 출신 백창주의 이야기. 송지효는 이천삼 년 영화 여고괴담 삼 주연으로 데뷔하며 주목받았지만 다소 아쉬운 연기력 때문에 대중의 관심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후 색즉시공이와 쌍화점에서 과감한 연기로 화제를 모으며 재기에 성공했고 이천십 년부터는 런닝맨 고정 멤버로 합류하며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이천십이 년 송지효와 그녀의 소속사 씨제스 엔터테인먼트 대표 백창주의 은밀한 만남 장면이 언론에 포착되면서 두 사람은 결국 교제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백창주는 과거 양은이파 부두목이었던 아버지의 영향으로 젊은 시절 오비파에 몸담았던 전력이 있는 인물입니다. 그의 과거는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과거 그룹 터보의 김종국과 김정남이 소속되었던 스타뮤직은 조폭과 연결된 레이블로 악명이 높았고 당시 대표 권승식과 로드 매니저 백창주는 폭행과 협박으로 업계에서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김종국이 지하실로 끌려가 폭행을 당한 일화는 연예계에 잘 알려져 있으며 심지어 소속사 탈퇴를 막기 위해 극단적인 협박까지 서슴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김종국이 허리디스크로 공익근무를 선택한 배경에는 당시 권승식과 백창주에게 당한 폭력의 심각성이 크게 작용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백창주는 이후 배우 권상우의 매니저로 활동했지만 권상우가 소속사를 옮기려 하자 사생활 문제를 빌미로 협박하며 전속계약을 강제로 유지시켰고 결국 이 사건으로 여덟 개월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런 이력을 감안하면 송지효가 소속사 계약 만료 후 백창주와 결별한 결정이 진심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압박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이어진 관계였는지는 여전히 의문으로 남습니다. 말 그대로 화려한 스타 뒤에 숨겨진 그림자가 얼마나 깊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사위 나락으로 떨어진 줄 알았지만 사모님 덕분에 부활한 승리. 정준영 일당의 이른바 황금폰 사건으로 도배되었던 버닝썬 사건의 중심에는 여전히 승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자금력 뒤에는 대만 여성 이주린이 마이너스 주린 일명 린 사모가 있다는 의혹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대만 도박계의 거물 워거주로 현지에서는 밤의 총리라 불릴 만큼 막강한 재력과 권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덕분에 린 사모는 단숨에 대만 사교계의 큰 손으로 떠올랐고 부동산 투자 등을 목적으로 한국에 진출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명품 브랜드 샤넬 주최 파티에서 지드래곤과 승리와 인연을 맺게 됩니다. 애초에 린 사모는 지드래곤을 팬으로 좋아했지만 까다로운 성격의 지드래곤과 달리 재력이라면 용꼬리도 빨아줄 태세였던 승리가 그녀의 눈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린 사모의 총애를 받게 된 승리는 자신의 십억 원 투자금에 린 사모의 삼백억 원을 더해 버닝썬을 오픈합니다. 사적 공적 관계가 더욱 가까워지면서 승리는 린 사모와 그녀의 딸들, 그리고 동행한 사맘의 조직원들까지 꼼꼼히 챙기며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 결과 출소 이후에도 승리는 사업가로서 활발한 행보를 이어갈 수 있었고 현재 동남아시아 사업 확장을 계획 중인 그의 뒤에는 여전히 린 사모의 지원이 이어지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말 그대로 나락에서 부활한 재벌가식 전략이 현실화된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삼 위 한 번의 만남으로 쌀 십육 톤어치를 벌어들인 남자 태진아. 태진아는 스물한 살의 나이에 자신보다 스물여섯 살 많은 현대건설 사장 부인 김보환에게 마른 장작의 매운맛을 보여주며 이십여 차례의 스캔들을 이어가다 결국 구속되었습니다. 타고난 음색과 특유의 능청스러움 덕분에 그가 출연하는 업소마다 중년 여성들이 몰려들며 문전성시를 이루었고 허리춤에 꽂히는 팁만으로도 엄청난 수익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현대건설 사장 부인 김보환은 다른 여성들보다 오십육 배나 많은 팁을 주며 태진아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이틀에 한 번꼴로 태진아가 노래하는 술집을 찾아가던 그녀는 결국 단둘만의 식사 자리까지 만들며 자신이 이혼을 앞두고 남편과 별거 중이라는 사실을 소개했습니다. 단순한 만남만으로도 당시 대기업 월급의 오 배에 달하는 오십만 원씩 용돈을 지급하며 태진아를 독점하게 만든 것이죠. 하지만 둘의 관계가 깊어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김보환은 자신이 별거 중이라는 것이 거짓말이었고 사실 현대건설 사장의 아내라는 사실을 털어놓게 됩니다. 이미 돈맛에 길들여진 태진아에게 이 사실은 전혀 문제되지 않았고 오히려 진짜 부잣집 사모라는 점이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모양입니다. 이후 태진아는 김보환에게 혼신의 열정을 쏟으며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반년이 넘는 만남도 결국 경찰의 삽입과 조사를 피할 수 없었고 이들의 스캔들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경찰 조사 결과 태진아는 엄마 뻘인 김보환에게 바친 양기의 대가로 회당 오만 백만 원씩을 받았다고 진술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당시 쌀 한 가마 팔십 킬로그램가 오천 원 정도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잠자리 한 번에 쌀 팔백십육 톤어치를 번 셈입니다. 말 그대로 검거되지 않았다면 태진아는 재벌 반열에 오를 수 있었을지도 모를 놀라운 수익의 기록이자 스캔들입니다. 이 위 재벌 사모님과의 밀월여행 루머를 정면 부인한 비. 연예계에서는 씨제이 이미 경부회장의 눈에 들면 자다가도 씨에프가 떨어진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그녀가 거느린 다수의 계열사는 케이블 티비, 엔터테인먼트는 물론 식품과 유통까지 아우릅니다. 막강한 권력을 가진 이미 경부회장이 특히 총애한 가수가 바로 비였습니다. 이천십 년 비는 자신의 앨범 생크스 투에 브이아이피 공간을 따로 마련하며 이미 경부회장에게 특별한 감사 인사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 가수 비가 모 그룹 안방 마님과 밀월 여행을 다녀왔다는 증권가 루머가 무성했습니다. 이에 따라 비가 이미 경 부회장과의 관계를 몰랐던 것인지, 누군가를 견제하기 위한 행동이었는지, 혹은 단순히 루머를 부인하려 한 것인지 해석은 분분했습니다. 결국 이천십일 년 이미 경 부회장은 군 복무 중이던 비를 직접 면회하며 둘의 특별한 인연을 공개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오 시간에 걸친 면회 동안 함께 근무하는 장병들에게 비비고 밥차를 제공하는 등 비와 소속 부대원들을 세심히 챙기며 든든한 어머니 같은 역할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전역 후 영화 아리비 리턴 투 베이스의 배급을 씨제이에서 맡아 아낌없는 지원을 한 모습 역시 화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경 부회장은 전 중앙종합금융 사장 김석기와 천구백구십사 년 이혼한 상태였기에 비에게 아버지 같은 존재는 없었습니다. 모자지간 같던 두 사람의 관계는 결국 김태희와의 열애설이 불거진 시점부터 소원해졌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급기야 결혼식 하객 명단에서도 이미 경 부회장은 찾아볼 수 없게 되면서 그간 주장했던 모자 관계가 사실상 종료되었음을 짐작하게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친이모 같은 존재로 알려졌던 엠씨엠 김성주 대표와의 관계 역시 공교롭게 비슷한 시기부터 소원해지며 비는 한순간에 어머니 같은 존재와 이모 같은 존재를 동시에 잃은 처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일 위 대기업 사모님 덕분에 백억 원을 탕감받은 이정재. 영화 관상에서 역대급 등장신을 선보였고 한국 느와르의 걸작 신세계를 거쳐 오징어 게임으로 세계적인 스타 반열에 오른 이정재도 배우로서 슬럼프를 겪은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출연한 세 작품이 연달아 흥행 참패를 기록하며 모래시계 이후 탄탄대로만 달려왔던 그에게 시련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이때 그는 배우보다는 사업에 눈을 돌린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를 표방한 삼성동 고급 빌라 라테라스 시행사 대표로 나서며 사업가로서 첫 발을 내딛었고 시공을 맡은 대형건설사 동양건설과 함께 야심찬 계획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기대와 달리 라테라스는 대규모 미분양 사태를 맞이하며 그의 사업 계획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투자금 회수는커녕 시공사에 대한 대금 지급조차 어려워진 상황에서 남은 것은 법적 소송과 재산 압류뿐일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동양건설이 백구십억 원 상당 공사비 회수를 가능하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정재가 대표로 있던 시행사는 백억 원 상당의 재물을 전액 손실 처리 탕감해주는 이해할 수 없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정재가 개인적으로 투자한 이십오억 원은 다른 투자자보다 먼저 회수할 수 있도록 특혜를 받았고 대여금 백육십억 원에 대한 이자까지 면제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수만 명의 피해자들이 울분을 토해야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의 배후에는 이혜경 부회장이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동양 사태는 일조 칠천억 원 규모의 피해와 사만 명이 넘는 피해자를 낳게 되었습니다. 사태 조사 과정에서 이혜경 부회장은 남편 현재현 회장과 실무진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정재가 설립한 시행사에 대한 지원을 강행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동양그룹의 재정 상태는 더욱 악화되었고 의혹의 초점은 자연스럽게 이정재와 이혜경 부회장의 개인적 관계로 맞춰지게 되었습니다. 이 부회장은 과거 전혀 알려진 바 없는 삼십삼 세 고졸 출신 김철을 계열사 동양 네트웍스 대표로 임명한 전력도 있었기에 둘 사이의 관계 역시 자연스레 의심받았습니다. 재판 과정에서도 시공사가 시행사의 보증을 서는 것은 일반적 관행이라는 주장으로 배임 혐의는 무혐의 처리되었지만 이정재의 백억 원 채무 탕감의 이유는 여전히 명확히 밝혀지지 않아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의혹은 지금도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영화 속 장면보다 더 극적인 현실이 존재했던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